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청춘의 인생을 살아가는 젊은이에게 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한 일을 감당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이에요. 제 젊은 시절은 고단하고 팍팍했습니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는 고스란히 대학 시절을 노동의 짐으로 던져주었기 때문이죠. 졸업할 때까지 학비를 벌어야 했던 어, 새벽 어, 자전거로 우유 배달하는 이런 피곤함을, 에, 피곤함과 고단함으로 공부를 뒷전으로 밀어넣고 술로 어, 세월을 잇는 최면제로 삼아했습니다. 어, 결국 가난에 대한 불평과 고통은 어, 부에 대한 열망을 추구하게 만들었으며 군대를 마치고 직장생활을 만족하지 못하게 하여 아, 결국 막대한 대출을 얻어 사업을 하게 만들었으니 모닥불에 몸을 던지던 그런 불나방의 신세인지도 모르고 탐욕과 어리석음의 희생 제물이 되었습니다. 삼십 대 초반의 사업 실패 이후의 인생은 무지막지하게 떠나갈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저의 파란만장한 인생 경험은 지난날을 회상하고 젊은 시절의 과오를 곱씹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삶의 방향과 방식을 지도하는 자리에 있게 되었으니 감회가 새롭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제 인생이 구부러지고 고통스러웠는지를 돌이켜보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젊은이들에게 인생 선배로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황금 만능과 육체의 쾌락을 쫓아가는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에베소 이 장 이 절, 이 절이죠. 현대사회를 대표하는 세상 풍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황금 만능의 물질주의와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 임종을 맞이할 때까지 돈을 쫓아가는 인생을 추구하고 있어요. 에, 부자가 되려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돈이 가져, 가져다주는 육체의 쾌락과 명예와 권력을 사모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성경은 세상 풍조는 세상의 왕인 사탄이 쳐놓은 덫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 덫에, 덫에 빠지면 평안과 행복을 빼, 빼앗기며 돈과 쾌락, 명예와 권력의 노예가 되어 고통 속에서 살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눈만 열면 세상의 환락과 육체의 즐거움을 유혹하는 것들로 빼곡한 세상에서 어떻게 세상 풍조를 물리치며 살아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먼저 세상의 왕인 사탄의 계략을 알고 악한 영들이 넣어주는 유혹들과 피 터지게 싸우려고 결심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이 세상 풍조를 떠나 사는 삶을 결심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임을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부르는 크리스천들도 신앙생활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축복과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성례를 감추려 하지 않고 있으니 안타깝죠. 그러나 목회자의 가문이설에 속지 말고 교인들의 신앙 방식을 따르지 마세요. 이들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인지 날카롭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그들을 떠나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교인들이 세속적인 축복을 추구하며 종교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고 있으니 안타깝기 그지없어요. 두 번째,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영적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마귀적이고 세속적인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는다고 결심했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따르는 충성스러운 백성이 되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는 기도와 말씀이죠. 그러나 교회에서 관행적으로 행하는 새벽 기도에 나가고 뭐 성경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것이고, 날마다 성경을 읽고 성령께서 주시는 깨달음으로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 방식은 어, 교회에서 가르쳐주지 않으며 어, 설령 성경에서 그 뜻을 발견했다 하더라도 혼자 실행에 옮겨 습관으로 되기까지는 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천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의 도움을 받는다면 훨씬 쉬워지겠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삶에 적용하는 것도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그러므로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들만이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 습관 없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될 수 없으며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자, 세 번째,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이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로마서 팔 장 칠 절이죠. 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필수적인 요건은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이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모든 성품과 생각, 말과 행동을 버리는 것을 말해요. 왜냐하면 육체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후예인 인류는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하여 태어날 때부터 마음과 생각이 죄로 오염되어 있기에 죄가 좋고 죄를 추구하며 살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을 기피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물론 교인들조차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이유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영적 습관을 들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이제부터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인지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인생을 살아야 하겠죠, 살아가야 하겠죠. 그래서 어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는 자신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인지 날카롭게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지 않는다면 어, 선택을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순적하고 형통하게 진행되지 않는다면 가던 길을 멈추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겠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은 항상 순적하고 형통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욕심과 조급함, 무지와 어리석음으로 낭패를 당하고 실패하는 이유가 되는 이유입니다. 아, 이제 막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새 출발하는 젊은이라면 제 조언을 가슴에 새기고 삶에 적용해 보세요. 그래야 영혼이 평안하며 삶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백성들의 삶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자신 안에 이루어진 증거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